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클래식카를 한 대를 준비를 했는데요. 근데 이 차량이 클래식카지만 관리 상태를 보면은 어, 그림인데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완벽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클래식카 차량 한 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벤츠의 e클래스 차량이 있고요. 그, 수, 그 중에서도 이제 삼 세대 이 이백 케이 아방가르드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이 전차주분이 이제 법인 대표분의 이제 와이프 분이셨는데요. 그분이 이제 쭉 탑승을 하시다가 어, 이렇게 중고시장에 판매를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 차량이 외관이랑 전체적인 성능부터의 실내까지 엄청 깔끔한데요. 그 이유가 일단 키로수가 말도 안 되게 엄청 짧고요. 그리고 관리도 상당히 잘했습니다. 일반 센터를 사서를 가서 뭐 비용을 절감해서 이렇게 관리를 한 게 아니고요. 정식 서비스 센터 가셔가지고 계속 관리를 하시면서 탑승을 했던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차량 간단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최초 등록일은 이천구 년 이월 이십칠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고요. 주행거리는 사만 육천 킬로미터 탔어요. 엄청 짧죠. 와, 말도 안 되는 키로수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성능상 사고 유무, 아, 성능 내용도 너무 좋습니다. 완전 무사고, 교환된 부위 단 한 군데도 없고요. 그리고 미세 누유량, 불량 있는 부분들도 일체 없습니다. 근데 이 차량이 클래식하지만 키로수랑 그리고 이 디자인 자체가 희소성이 또 있어요. 관리가 잘 안 된 차량들은 이제 폐차장으로 가지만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들은 값어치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금액은 팔백칠십만 원. 근데 지금 현재 키로수 대비 연식 대비 금액이 나쁘지 않아요. 상당히 괜찮게 나와 있는 거고요. 지금 현재 팔백칠십만 원이라는 금액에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같이 영상을 통해서 자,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전면부 영상을 비춰드리면은 와, 라이트에 백화 현상 하나 없습니다. 뭐 라이트가 <laughs> 거의 뭐 새 거라고 해도 될 정도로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어요. 전체적인 크롬 라인부터 해서 하단부 범퍼, 심지어 이 번호판마저도 엄청 깨끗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진짜 병적 관리의 끝판이지 않나 싶을 정도로 와, 상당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측면부로 넘어와서 자, 측면부도 영상으로 비춰드리면요. 자, 휠에는 약간의 뭐 사용감 정도, 휠 스크래치는 미세하게 보여주고 있긴 한데, 요런 데 있죠. 네, 요런 데는 보여주고 있긴 한데, 그래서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뭐 타이어 잔여량 어, 타이어 잔여량은 앞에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자, 이 측면부 컨디션도 와, 말도 안 되게 너무 좋습니다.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뒤에 휠 컨디션도 훌륭하고요. 타이어 잔여량도 어, 뒤에도 많이 남아있어요. 뒤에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상단부에 이렇게 썬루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후면부로 넘어와서 자, 뒤쪽도 영상을 통해서 비춰드리면요. 와, 뒤에도 <laughs> 완벽합니다. 거의 뭐 차가 시간을 멈췄던 거의 뭐 냉동차라고 봐도 될 정도로 관리가 그냥 시간이 멈춘 듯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안쪽 내장재도 너무 훌륭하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그리고 배터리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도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도 대박이에요. 와, 전면부, 후면부, 반대편 측면부 보셨던 것처럼 자, 운전석 측면부도 그림입니다. 컨디션이 미쳤다는 표현이 딱 맞을 정도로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디자인에, 이 모델에 이 정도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은 제가 봤을 때 이 차량이 지금 현재 중고시장에서는 유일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엄청 진짜 완벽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좀 올드카를 좋아하시는 분들, 깨끗한 올드카를 수집하시거나, 그리고 이런 차를 아, 옛날에는 타고 싶었는데 그때 당시 너무 비싸서 이제 못 하셨던 분들 있죠. 근데 깨끗한 상태에서 그런 이제 감성을 좀 느끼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 탑승하시면은 정말 괜찮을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자, 실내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자세히 보실 수 있게 제가 실내등을 좀 켜서 비춰드리면은 아, 실내 보시고 놀라실 수도 있어요. 외관만 그림이 아니에요. 실내 가죽 상태도 그림입니다. 어떻게 이렇게까지 진짜 관리를 잘 할 수 있지 싶을 정도로 와, 진짜 실내마저도 완벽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 메모리 시트고요. 조수석 시트도 동일하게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안에 탑승을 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방식도 좀 감성 있게 이렇게, 자, 벤츠 키죠. 이제 키를 꽂아서 돌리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와, 엔진 사운드 너무 좋아요. 그리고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이쪽에 나와 있고요. 키로수, 아, 볼 때마다 놀라운 키로수죠. 사만 육천삼백칠십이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핸들 보시면은 이렇게 핸들 디자인도 좀 뭔가 좀 귀염귀염 아기자기하죠. 이렇게 핸들 리모컨 버튼 까짐 현상도 아예 없습니다. 컨디션 너무 좋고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이쪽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은 어, 이렇게 전자식 핸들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전방으로 보시면은 차량의 디스플레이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 요건 이제 싸제 디스플레이예요. 전차주분께서 어, 이제 따로 장착을 한 내비라고 볼 수 있는데, 이렇게 블루투스부터 해서 와이파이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안에서 어플리케이션을 다운을 받아서 뭐 안드로이드 오토라든지 애플 카플레이, 그리고 간단한 뭐 영상 시청까지 가능한, 그러니까 미니 핸드폰이 탑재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크롬, 인터넷 검색까지도 이용할 수가 있고요. 영화나 드라마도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위에는 이렇게 음, 씨디 플레이어 있고요. 상단부에는 차량 풀 오토 에어컨 기능, 그 아래쪽으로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기능부터 해서 이쪽 기어봉 있고요. 이쪽에 중간중간에는 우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데 우드 포인트들마저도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엄청 깔끔하죠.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고요. 심지어 앞쪽에 있는 요 이제 시가잭, 시가잭이랑 재떨이 이쪽도 엄청 깨끗해요. 거의 뭐 이용 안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뒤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에는 이렇게 컵홀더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위에 상단부에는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랑 하이패스 단말기 있고요. 상단부에는 이렇게 썬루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천연 내장재 한번 비춰드리면은 엄청 깨끗하죠.
말이 안 돼.
뽀송뽀송합니다. 와, 관리 상태가 완벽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그림 같다는 표현이 딱 들어맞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외관도 그렇고 실내도 그렇고 완전 진짜 그림 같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야, 이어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이나 내장재 컨디션도 쭉 비춰드릴 건데요. 아, 시트가 <laughs> 깨끗하다 못해 뽀송뽀송하죠. 진짜 엄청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아, 뒤에 후석 천장 내장재도 천천히 비춰드리면은 너무 좋습니다. 뭐 티끌 하나 흠을 잡으려고 해도 잡을 게 없어요. <laughs> 그냥 완벽 그 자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후석에는 양쪽으로 재떨이가 있습니다. 이때는 이제 차에서 흡연을 하는 문화가 있었다 보니까 차에 이렇게 재떨이가 있었잖아요. 이 차량도 이렇게 재떨이가 있고요. 그리고 후석에 양쪽으로 열선 기능도 있습니다. 이렇게 버튼으로 삼 단 조정 가능하게 양쪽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에는 armrest 겸 컵홀더 두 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앞에는 이렇게 송풍구가 있고요. 자, 영상 속으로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부터 해서 실내까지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이렇게 관리가 엄청 잘 되어 있는 올드카를 이제 원하셨던 분들, 이때 또 감성을 느끼고, 느끼고 이제 싶으셨던 분들 있다고 하시면은, 자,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이 차량 말고 다른 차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 있다고 하셔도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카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